궁디팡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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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팡팡. 이 눈, 이 눈, 눈. 이 맹수의 눈빛이네, 이거? 응? 응? 아, 아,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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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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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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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헉. 저 달려들려고 하는 저, 저 좀 물고 싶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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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 마징가기 했어, 마징가기. 이 새끼. 궁디빵빵, 궁디빵빵, 궁디빵빵. 또 달려와. 얘가 나를 궁디빵빵, 궁디빵빵. <laughs> 궁디빵빵, 궁디빵빵. 궁디빵빵, 궁디빵빵, 궁디빵빵. 궁디빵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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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빵빵. 이제 좀 얌전해진 것 같다. 궁디빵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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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빵빵. 아씨, 아씨, 이 새끼야. 다리는 걸고 어쩌라는. 이 새끼. 궁디빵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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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빵빵 한 번만 해보자. 궁디. 아!